초대교회는 가정으로부터 시작했죠. 성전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또 가정에 모여서 떡을 떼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미했던 것입니다. 그 전통을 따라서 이 가정교회들이 우리가 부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큰 대교회들도 많이 있지만은 이 그런 교회들마다 부흥하는 교회들을 보면은 셀 교회라 그래가지고 다 가정에서 따로따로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어려운 사정이나 형편을 자세하게 알고 서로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귀한 전통이 우리 교회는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가족, 교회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즘 우리는 일 인 가구가 대세인 시대에 살고 있죠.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오 인 가구가 오십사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근데 이십오 년이 지난 후에는 통계를 보니까 일 인 가구가 제일 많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이상 됩니다. 이 인 가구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일 인과 이 인 가족을 합하면 오십사 퍼센트가 넘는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만 해도 여러분 사 인 가족 있습니까? 사 인 가족은 우리 가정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다들 대학 가면서 기숙사에 들어가거나 아, 자녀들도 방을 얻어서 따로 나가 살죠. 나홀로 살아가는 편이 좋다고 느끼는 나홀로족도 칠십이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 홀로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그것이 편하고 좋다고 느끼는 것이 칠십이 퍼센트라는 것입니다. 혼자 있다는 것이 좋, 좋다는 거예요. 근데 아이러니한 것이 있습니다. 세상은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다 하는 의견에는 또 팔십팔 점 칠 퍼센트나 긍정적으로 찬성을 했다는 거예요. 홀로, 홀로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서도 더불어 사는 게 좋다. 이게 팔십팔 퍼센트 이상이라는 겁니다. 그 혼자 사는 게 편하다 해놓고 그러면서도 세상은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결과적으로 나홀로의 활동이 공동체 활동에 결핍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징이 무엇이냐 하면은 무엇이든지 혼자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같이 하는 것이 싫습니다. 외톨이라도 아니고 친구가 없어서도 아닌데 스스로 좋아서 홀로 됐다는 겁니다. 그것은 자발적인 고립이라고 말을 하고 있죠. 네, 자신을 위한 삶을 살면서도 남의 권리도 인정해주는 그런 개인주의와 자유주의 영향으로 생긴 그런 현상인 것입니다.
집에서도 각자 방에 들어가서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인터넷을 통해서 나홀로족들과 또 연결을 합니다. 혼자 있는 거 좋아하면서도 또 그런 사람들과 연결을 또 하는 걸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혼자이지만 또 자신의 삶을 나누고 싶어하는 그 앞뒤가 안 맞는 그런 이율배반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한마디로 말하면은 따로이면서 또 같이 그런 거죠. 이것을 분석한 사람들은 어쩌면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고립을 택하는 이유가 다른 사람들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일지도 모른다고 평가를 했다는 것입니다. 나홀로족의 사회현상이 어쩔 수 없어서 내몰린 사회적인 분위기 때문이라는 것이 보편적인 생각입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는 장성한 자녀들도 가정에 함께 머물기 힘든 거예요. 분위기가 그러니까. 그 증거로 나홀로족들 사이에 요즘 식사도 같이 하고 혼자 안 먹고요. 차도 같이 마시고 그런 분위기의 식당과 찻집이 인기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러분 칸, 칸막이 집이 유행, 유행이었잖아요. 이 독서실처럼 칸막이를 하고 앞에도 커튼이 쳐져 있어서 이렇게 커튼 들고 주문하면은 받아가지고 또 커튼 내리고 혼자 밥 먹고 이랬는데, 이제는 그것도 지나가고 식당이나 이런 데 가면 도서관 테이블 같은 큰 탁자가 하나 놓여 있다는 겁니다. 아무나 와서 한 자리에 앉아서 함께 식사를 하는 거예요. 사는 집도 shared room이 유행입니다. Shared는 나눈다는 뜻이죠. 공동거실과 부엌이 있고, 그리고 방 하나씩만 차지하고 다 벌처럼 벌집처럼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 비록 나 혼자 살고 그것이 편하기는 하지만 궁극적으로 또 함께 하기를 바라는 그런 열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해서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세속적인 가치에 발맞추어 나가야 될 것이 아니고 극복해야 될 그런 가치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우리 사회에 나타나는 자발적인 고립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사회적인 분위기 때문에 생긴 현상이지 더불어 사는 것이 불편하지만 진정으로 우리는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통계를 보면 미국과 유럽은 더 심각합니다. 유럽은 나 홀로 혼자 사는 통계가 오십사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고립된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서 관계 속에 회복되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죠. 수가성 여인 이야기나 삭개오 얘기가 그렇습니다. 이 두 사람 모두 고립된 삶을 살았죠. 수가성 여인은 아무도 안 오는 그 땡끝에 낮에 그 더운 시간에 물길로 혼자 우물가로 나왔던 것입니다. 사람들을 피해서 살았죠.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당했던 것입니다. 사실 사람들이 이들을 상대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고립이었다는 것입니다. 삭개오도 그렇지 않습니까? 세리장으로서 사람들에게 복리를 취하면서 세금을 많이 거두니까 누가 좋아합니까? 죄인들과는 상대 안 한다고 해서 상대를 안 해준 것입니다. 그런 고립들이었죠. 이들이 모두 주님을 만나서 새 삶을 살고 교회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한 가족이 되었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복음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 자매, 어머니, 어비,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복음을 위해서 이 귀한 가정의 가치를 포기하면 그것을 백배나 넘치게 갚아주시겠다는 것이에요. 이 우리 가정을 폄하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언뜻 보면 예수님이 가정을 폄하하고 뭐 버리라고 한 것처럼 느껴지지만은, 그러나 그렇게 하면 형제, 자매, 집, 버린 집, 전토 이것을 다시 백배로 돌려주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버릴 것 같으면 왜 돌려주십니까? 그죠? 귀한 가치를 유지해 주시겠다는 말씀이죠. 천국 영생을 또한 허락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귀한 가정의 가치도 되돌려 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가정의 가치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가족이 얼마나 귀합니까? 이 험한 세상에 여러분, 가족이 그나마 마지막까지 우리를 지켜주는 보루가 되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 자녀, 핵가족 시대라고 하는데 그것도 지금 분리되고 있는 세상이죠. 베드로는 가족을 두고 떠났지요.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그럴 때 단박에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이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야, 아버지도 버리고 그냥 가버렸구나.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세리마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부르자 세관에서 일을 하다가 다 던져두고 그냥 주님을 즉시 따랐습니다. 하던 일을 두고 가족을 두고 즉시 떠난다는 것은 자기를 부르는 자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어떻게 주님을 따랐는가를 보여주는 것이지 가족을 다 버렸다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님은 이런 전적인 신뢰와 순종이 하나님 나라 자녀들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려고 하신 거라는 거죠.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 가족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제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가족, 가족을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보다 가족을 더 사랑하면 예수님 제자 결코 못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려고 하신 거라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중요하다는 말이죠. 집이나 전토를 완전히 처분하고 가족관계를 단절하는 말이 아닌 것입니다. 베드로나 안드레의 집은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사역할 때 자주 이용하시는 집이었지요. 레위 집도 예수님 위해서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머니께 청탁해서 찾아온 것을 보면은 가족의 연을 끊지 않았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가족과 친밀한 관계를 다 유지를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어머니 홀로 버려두는 것이 가슴 아파서 자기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를 맡겨두지 않았습니까? 결코 버리고 살았던 것이 아닙니다. 마가복음 십 장 구 절에 아내를 버리는 것도 이혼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라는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아예 이혼 증서도 안 주고 버려버리니까 사회적으로도 냉대받고 다시 재혼도 못 못하고 다른 남자들이나 다른 사람들로부터 보호도 못 받는 그런 처참한 지경에 놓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증서를 주고 보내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그런 것이지 이혼을 허락한 것이 사실은 아니셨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구 장 오 절에는 베드로가 아내를 데리고 다니면서 사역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베드로의 장모를 예수님께서 열병으로부터 고쳐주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가정과 가족에 대한 가치를 전혀 버린 것이 아닙니다. 가정과 가족의 가치를 더 공고하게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버리라고 한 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맡기신 사역을 최우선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가족과 재산을 두 번째로 하고 떠나는, 떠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역이 끝나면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현세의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게 될 것이라고 축복을 약속해 주었습니다. 이런 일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에 약속된 형제, 자매, 어머니, 자식이라는 것은 혈연관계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신앙의 가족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이곳저곳으로 다니면서 같은 믿음 형제 자매를 만났지요. 예수님은 혈연관계를 넘어서 성도들로 구성된 하나님의 가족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따르는 자들은 다 한 분 하나님을 모시는 그런 대가족이 된 거죠.
마가복음 삼 장 삼십일 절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은 자기를 찾아온 어머니와 형제들을 아랑곳하지 않고 새로운 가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쫓고 병자 고치고 바리새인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 쫓아낸다고 모함을 하는 그때에 그 소문 듣고 예수님 가족들도 예수님 귀신 들렸다고 데리러 왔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족이지만도 잘 몰랐던 거예요, 누군지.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혈연적인, 육신적인 그런 형제 자매가 우리의 가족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당신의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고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피를 나눈 형제지만 결혼하고 나면은 여러분 뚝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 그런 혈연 관계, 일 년에 몇 차례 만나기도 힘든, 만나지도 못하는 그런 관계를 말씀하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명절이나 가족 때 만나는 것이 좀 고작이지요. 몇 년 만에 못 보는 형제 자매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그렇지 않지요. 시시때때로 만납니다. 주일 때에 만납니다. 기도회에 만납니다. 수요일도 만납니다. 새벽 기도 때도 만납니다. 이렇게 틈만 나면 만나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를 위해서 돕고 서로 만나주는 것입니다. 형제, 자매, 부모보다 더 가깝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형제, 자매가 아니면 누구겠습니까? 이렇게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연결된 하나님의 가족인 것입니다. 비록 성격도 직업도 배경도 출신 지역도 학력도 이념도 다 다르지만은 교회는 이 혈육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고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초대 예루살렘 교인들이 나오는데 다 함께 있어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에게 필요를 따라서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고 그 많은 사람이 삼천 명, 오천 명씩 모인 사람이 여러분 어떻게 마음을 같이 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 됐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으로서의 교회의 면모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이나 미국이나 어디에 있든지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요 형제 자매인 것입니다. 같이, 같이 밥 먹고 물건을 같이 쓰는 그런 가족의 전형적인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디를 가보십시오. 예수 믿는다 그러면 금방 한 가족이에요. 형제 자매처럼 대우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식사도 대접하고 무슨 어려움이 있냐고 물어보고 우리, 우리 교회에 대해서 나누고 한순간에 그냥 형제 자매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가족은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에클레시아란 말인데 하나님께서 세상으로부터 불러내었다는 뜻입니다. 세상에서 불러내어서 한 가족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 가족들은 각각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 자녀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형제 자매입니다. 영적인 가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택정하셔서 우리를 각각 불러서 그리고 때가 되매 다 한 가족으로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인류를 창조했지만은 모든 사람이 그분의 자녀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방법은 다시 새롭게 태어나는 길밖에 없습니다. 처음 세상에 태어나서 사람의 가족이 됐지만은 두 번째 다시 영적으로 태어나서 하나님의 가족이 됐습니다. 그 조건은 바로 믿음입니다. 주님에 대한 믿음만 있으면은 우리는 하늘나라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사 장 칠 절에는 너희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입니다. 자녀란 말은 아들과 딸들이 됐다는 얘기죠. 아들, 딸들은 서로 형제 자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갈라디아 사 장 칠 절에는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신약에서는 하나님은 우리의 엄청난 유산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십니다. 어마어마한 재산, 재물, 유산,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구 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자녀로서 우리는 가족의 재산들을 나누어 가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그 영광의 풍성한 기업을 이제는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자녀가 되었으니까 예수님이 가지신 걸 동일하게 나누어 가진다는 그런 뜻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 땅을 떠날 때 영원한 나라에서 더 많은 유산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쓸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이 땅을 떠날 때도 엄청난 유산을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셨다고 약속해 주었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유산은 값으로 따질 수가 없습니다. 그 누구도 못 뺏어갑니다. 전쟁이나 경제불황, 재앙도 파괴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기대하고 바라보고 얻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은 우리 눈앞에 있는 은퇴나 물질이 아니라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유산인 것입니다. 영생의 유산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가족들에게 주어진 축복이고 말세의 교회에 부어주신 성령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보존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가정을 허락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누리시고 하나님의 자녀와 가족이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